안녕하세요 여러분, 루치나입니다. 오랜만에 메이크업 영상을 촬영하려고 카메라를 켜봤어요. 제가 요즘 메이크업 영상을 자주 안 찍어가지고 몸이 좀 근질근질하던 참이었는데 갑자기 삘이 너무 빡 꽂혀서 <laughs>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목욕을 하고 온 상태고요. 기초를 하나도 안 해서 얼굴이 엄청 땡겨요. 그래서 빨리 기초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시작 전에 립밤부터 발라주고, 저는 집에서는 꼭 유리아주 립밤을 씁니다. 무난하게 보습감도 많이 주고 저는 손이 제일 잘 가는 립밤인 것 같아요. 특히 립 리뷰 찍고 나면 입술이 정말 땡기거든요. 그럴 때 이거를 아주 덕지덕지 바르고 잡니다. 이제 토너를 먼저 사용해서 얼굴에 충분한 수분감을 주도록 할게요. 손 하나에다가 피부결을 일단 닦아줄게요. 오늘 해가 진짜 간만에 쨍쨍해가지고 오랜만에 자연광에서 찍습니다. 이거 무슨 앰플, <laughs> 이거 무슨 토너인지 말씀도 안 드렸네. 이거는 마녀공장의 비피다 바이옴 앰플 토너고요. 이 비피다 바이옴 앰플 토너도 제가 전 영상부터 계속 사용하고 있었던 건데 일단 용량도 진짜 많고요. 저 맨날 이것만 썼거든요, 요즘. 근데도 아직도 이만큼이나 남았어요. 보이세요? 제가 진짜 마녀공장 제품이랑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토너뿐 아니라 특히 마녀공장 그 노란 색깔 클렌징 오일 그거를 진짜 잘 씁니다. 그거 진짜 제가 나중에 공병템으로 보여드리려고 지금 다 쓴 아이들 계속 모으고 있는데 지금 거의 한 5통 모인 것 같아요. 전 지금 대용량 쓰거든요. 피부결 닦아내준 다음에 손에다가 충분히 올려가지고 한 번 더 흡수시키면서 마무리해줄게요. 그리고 나서 new 제품을 한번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이니스프리의 블랙티 유스 인핸싱 앰플입니다. 얼마 전까지 태풍이 3번이나 지나가고 갑자기 날씨가 선선해졌어요. 그래서 이제 스킨케어랑 베이스도 슬슬 하반기에 맞춰서 촉촉한 제품들로 바꾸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 이니스프리 블랙티 유스 인핸싱 앰플은 9월 1일에 출시된 아주 초따끈따끈한 신상입니다. 이 제품은 일단 지쳐있던 피부를 빠르게 개선시켜주는 항산화 앰플 제품이에요. 이 이름이 블랙티잖아요. 제주 블랙티에서 추출한 피부 항산화, 피부 항노화 효과를 지닌 리셋 컨센트레이트라는 이니스프리가 특별히 만들어낸 성분이래요. 앰플을 한 번만 사용해봐도 개인적으로 피부 피로가 회복되고 달라진 피부를 확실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고기능성 앰플이라고 하면 피부에 자극적일 수도 있다는 생각에 개인적으로 하루 한 번 정도 사용해주는 편인데요. 하지만 이 블랙티 유스 인핸싱 앰플은요, 사용감 자체가 굉장히 마일드하기 때문에 낮에도 밤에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낮의 경우에는 저는 일반적인 앰플 사용하듯이 3-5방울 정도 손에 떨어뜨려서 피부 전체에 그냥 가볍게 흡수시켜주는 정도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충분히 묻혀가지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흡수를 시켜주면 돼요. 그냥 일반 앰플 쓰듯이 3-5방울 정도 얼굴에 전체적으로 가볍게 흡수시켜주는 정도로만 사용을 해줄게요. 그리고 손실된 수분 보충을 위해서 3 레이어링 기법으로 간편하게 나이트 케어를 해주고 있습니다. 3 레이어링 기법은 먼저 두세 방울 정도 가볍게 손에 떨궈서 안에서부터 밖으로 두드려주면서 가볍게 흡수를 시켜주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얼굴에서 특히 건조해지기 쉬운 부분, 저 같은 경우는 눈가나 입가 주위거든요. 건조해지기 쉬운 부분에 한 번 더 집중적으로 케어를 해주고 다시 마지막으로 두세 방울 정도 떨어뜨려서 얼굴 전체 손의 열기를 사용해서 가볍게 두드리면서 마무리를 해주면 되는 그런 3 레이어링 기법입니다. 이렇게 케어를 해주면 아무래도 수면 중에도 수분이 오래 공급될 수 있도록 도와줄 뿐 아니라 굉장히 간편하죠. 그래서 이렇게 손쉽게 나이트 케어를 해줄 수 있어요. 제가 요즘 또 클린 뷰티에 관심이 많은 건 우리 구독자분들도 알고 계시죠? 이 블랙티 유스 인핸싱 앰플 또한 원료부터 포장재, 공법 등등까지도 단상자에 적혀있기 때문에 더욱 신뢰가 가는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는 크림도 오늘 딱 새로 뜯었어요. 두세 통 정도 비운 디오메르의 블랙 캐비어 크림입니다. 저는 이 크림 진짜 계속 정말 오래 쓰고 있는데 수분감도 수분감인데 저는 그냥 향이 이게 너무 좋아요. 특히 밤에 샤워든 세수든 깨끗이 하고 이거 바르고 있으면 그 향이 솔솔 올라오는데 너무 개운해서 그냥 너무 좋아요. 흡수를 시켜줄게요. 아주 그냥 마음에 드는 크림이에요. 이렇게 해주면 기초는 끝이 납니다. 머리도 한번 풀어줄게요. 저 진짜 머리 많이 자랐죠? 머리가 많이 자랐는데 그놈의 솜브레 때문에 아주 <laughs> 빗자루 똥자루예요. 자연바람으로 말리면 요즘 너무 머리가 부시시해져가지고요. 이거 보세요. 안 내려가죠? 머리를 간단하게 좀 말리고 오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머리도 대충 말리고 앞머리까지 이렇게 말아주고 왔어요. 그래서 메이크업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오늘 이거 처음 써보는데 슈레피의 선시티브 마일드 선크림 제품입니다. 이거는 단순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한번 사용해볼게요.
진짜 예쁘다. 슈레피 디자인이 다 너무 예뻐요. 자외선이 꽤 센 것 같아요. 간만에 해를 보는 느낌입니다. 넉넉하게 발라줄게요. 거울이 없어서 또 카메라 보고 <laughs> 화장하고 있네요. 되게 쫀쫀하다. 쫀쫀하게 발리면서도 살짝 아주 진짜 자연스러운 톤업이 되는 정도? 오늘 제가 새로운 쿠션을 뜯을 예정이라 베이스를 특히나 더 촉촉하고 쫀쫀하게 해줄게요. 아, 근데 이거 진짜 좋네요. 아까 그냥 크림으로 마무리해줬을 때보다 지금이 훨씬 더 보습감이 느껴집니다. 이제 화장할 거니까 가까이 오도록 하세요. 이제 한번 메이크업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딱 오늘 뜯으려고 했던 쿠션이 요거예요. 클리오의 킬커버 픽서 쿠션. 이게 메이크업 픽서한 듯 피부에 딱 고정되는 그런 쿠션이라 그래가지고 오, 좀 되게 고급지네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실각형이네? 위는 이렇게 뾰족하고 밑은 이렇게 더 각져 있는 그런 퍼프입니다. 요런 면은 이런 코 옆이나 이런 세심한 데 하기 좋고 그리고 이런 부분은 넓은 부위에 이렇게 두드리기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요즘 핑크 베이스를 되게 좋아해가지고요. 란제리 컬러를 샀습니다. 하나 지금 찍은 걸로 펴발라도 충분할 것 같아요. 역시 클리오 쿠션답게 커버력 무지 좋네요. 보이세요? 저는 이제 유분기가 많이 올라오는 피부다 보니까 처음에는 조금 매트하다 싶을지 모르는데 유분기가 올라오면서 더 피부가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근데 얘도 약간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아무래도 픽스가 잘 되는 쿠션은 글로우한 쿠션들보다는 매트한 쿠션에 속하겠죠. 광 보이시죠? 그리고 요즘 저 이 밑부분 있죠? 이게 마스크 때문인가 봐요. 유독 이 부분에 요번에 트러블이 진짜 많이 나더라고요. 립 확대했는데 여기 뾰루지 보이고 이래서 그게 너무 신경 쓰였었어요. 처음 발랐을 때보다는 훨씬 매트하게 마무리되는 그런 쿠션이에요. 이것도 오늘 처음 뜯어봅니다. 입큰의 셀피 컬러 코렉팅 블러 팩트 1호 아시안 라벤더 컬러예요. 칙칙한 부위를 좀 환하게 밝혀줄 수 있겠죠? 팩트 효과도 누리고 또 컬러 correcting 효과도 조금은 커버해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마랑 눈가 바로 광을 싹 죽여주네요. 여기 입가 정도만 팔자주름에 있는 광을 조금 죽여주겠습니다. 그리고 이마도 살짝. 저는 이마 광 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부분적으로만 터치해줄게요. 쉐딩은 오늘 마지막에 해줄까 해요. 좀 메이크업 어느 정도 되는 거 보고 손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브로우 펜슬은 요거 아리따움의 매트 포뮬라 아이브로우 펜슬 2호 갈색 컬러입니다. 이것도 사실 오늘 처음 써봐요. 저번에 세일하길래 구매해놓고 처음 씁니다. 저는 아이고 처음 쓰는 티 내네요. <laughs> 오토 브로우 펜슬을 더 자주 쓰는데 그걸 한번 구매해봤어요. 진짜 이 소리가 좋은 것 같아요. 막 사각사각 사각사각 이 소리 너무 좋아요. 앞에 잘 풀어주는 건 진짜 필수예요. 앞뿐 아니라 그냥 전체적으로 한번 잘 블렌딩을 해줘야 자연스러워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눈썹 모양까지 그려줬고요. 이거 이번에 제가 다시 샀습니다. 킬브로우 컬러브로우 레커 2호 라이트 브라운 컬러를 샀어요. 저 원래 애쉬 브라운 컬러 아니지, 아니 내추럴 브라운 컬러를 썼었는데 머리톤이 조금 밝아진 느낌이 있어서 라이트 브라운 컬러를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제가 원래 흑발이었었어가지고 그 애쉬 브라운 컬러들을 많이 썼거든요. 이 톤이랑 잘 맞는 것 같죠? 안 되겠다. 그냥 우리 쉐딩하고 가요. 눈썹 해줬더니 쉐딩하고 싶네요. 투쿨포스쿨의 아트 클래스 바이 로댕 쉐딩 모던 컬러예요. 이게 저 올리브영에서 샀는데 보시면 이렇게 패브릭으로 이렇게 됐더라고요. 오, 되게 특이한데 저는 그냥 원래 민자 사고 싶기는 했는데 이거밖에 안 팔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샀습니다. 워낙 투쿨포스쿨 쉐딩이 가장 쉐딩의 원조 같은 느낌이잖아요. 드디어 쿨 톤 컬러를 내주셔서 쿨한데 또 너무 회기 도는 컬러가 아니라서 손이 앞으로 아주 자주 갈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여기 가운데 컬러를 사용해서 코 쉐딩을 한번 해주겠습니다. 입자가 진짜 고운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씩 깨빡치는 일이 있지 않았나요? 제가 어딜 가서 그렇게 화장품을 깨빡치는 타입이 아닌데 투쿨포스쿨 쉐딩은 한 두 번인가 깨트려 먹은 것 같아요. 근데 진짜 그만큼 입자가 너무 곱기 때문에 뭉치지 않고 자연스럽게 쉐딩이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코 밑, 입술 아래까지. 코 모양 딱 생기죠? 얼굴 외곽은 두 컬러 섞어서 해줄게요. 컬러 너무 예쁘다. 진짜 자연스럽다. 그리고 요즘에 제가 메이크업 영상을 많이 안 찍었잖아요. 다 추천템, 뭐 파우치 이런 영상들을 많이 찍어갖고 저 혼자 간단하게 샥 화장하고 찍는 영상들이었어서 지금 되게 어색해요. 화장하는 게 굉장히 지금 어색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쉐딩까지 해준 상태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아이 메이크업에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팔레트가 요즘 예쁜 게 너무 많이 나와서 제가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 팔레트 특집을 한번 더 찍어야 되나? 일단 아무튼 오늘은 조금 쿨한 느낌의 메이크업을 하고 싶어서 근래에 좀 쿨한 팔레트들 많이 나왔잖아요. 이게 눈에 들어와서 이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는 데이지크의 파스텔 드림이라는 컬러고요. 누드 컬러에 이어서 이렇게 또 바로 파스텔 드림이라는 팔레트를 또 내주셨어요. 쿨 톤 혹은 뮤트톤 분들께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팔레트입니다. 일단은 여기 가장 베이지 컬러, 이 컬러를 사용해서 눈두덩이 전체에 한번 깔아줘 볼게요. 눈두덩이를 약간 밝혀주는 작업이자 좀 핑크빛으로 물들여주는 그런 작업입니다. 저도 오늘 제가 어떻게 화장을 하고 싶은지 모르겠어요. 집에 있다 보니까 오히려 인터넷 쇼핑을 정말 많이 하게 됐는데 인터넷 쇼핑 중에서도 백화점 화장품도 구매하는 거에 빠졌어요. 그래서 보여드릴 게 또 엄청 많이 생겼어요. 조만간 지금 9월이잖아요. 9월 동안은 제가 그 아이들 위주로 열심히 보여드릴 생각입니다. 좀 flex 좀 했어요. 파스텔 드림이라는 컬러다 보니까 되게 몽환적인 느낌이 많이 나는 컬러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눈두덩이 전체에 좀 오렌지 계열, 코랄 계열의 컬러를 한번 입혀줬고요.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약간 dusty pink? 이게 핑크 컬러다 보니까 눈두덩이 뒤를 조금 더 중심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이 눈 폭이 짧아가지고 눈두덩이 부분에 음영을 세게 줘버리면 되게 눈이 답답해 보이고 눈화장이랑 잘 조화롭지 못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저는 웬만하면 뒷부분에 음영을 많이 주죠. 눈도 길어 보일 뿐더러 눈 뒷부분이 좀 더 포인트가 되게 메이크업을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 이 눈 뒷부분부터 삼각존까지 이어지게. 햇볕이 좀 그래서 그랬는지 컬러감이 잘 안 보여가지고 다시 맞췄어요. 눈두덩이에 핑크빛 음영감을 이렇게 줍니다. 조금 펄 있는 제품들을 발라줘야 하기 때문에 뷰러를 먼저 한번 해줄게요. 아, 참고로 뷰러는 라네즈 제품입니다. 저는 라네즈 뷰러가 잘 맞더라고요. 곡률이 이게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왜 또 배고프냐? 빨리 화장하고 밥 먹어야겠다. 요즘 배달 음식 많이 시켜 먹어가지고 이제 먹을 게 없는 것 같아요. 혹시 요즘 드셔보신 것 중에 배달되는 음식 중에 맛있는 거 있으면 좀 댓글로 많이 알려주세요. 이 컬러가 너무 예뻐서 한번 써볼게요. 펄감 있는 와인 컬러. 쌍꺼풀 라인 너무 넘어가지 않게까지만 가로로 길게 한번 음영을 줘볼게요. 가로로 길게 음영을 주면 펄감도 생기고 예쁠 것 같네요.
데이지크 팔레트는 펄감이 예쁜 게 많아가지고 펄을 진짜 잘 써줘야 돼요. 홀로그램 펄, 이 펄을 눈두덩이 가운데 한번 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손에 이렇게 붙여가지고 보이시죠? 이런 펄. 그래, 이 펄이야. 데이지크 팔레트는 이 펄이 진짜 예뻐요. 이런 펄감입니다. 아, 예쁘다. 이렇게 입체감도 주면서 반짝반짝 거리는 그런 느낌의 펄이에요. 약간 간지러워. 간지러워. <laughs> 약간 몽환적인 듯 하면서도 되게 데일리로도 잘 어울리는 그런 팔레트예요. 눈 앞머리도 글리터로 살짝 포인트를 줘볼게요. 펄로 조지자 이런 느낌. 가루 날림이 조금 있네요. 근데 펄이 예쁘니까 용서해줄 수 있어요. 깨끗하죠? 깨끗한 느낌이죠? 그리고 나서 아이라인을 한번 그려줘 볼게요. 컬러그램톡 아티스트 포뮬라 크림 라이너 8호 크리미 브라운 컬러입니다. 되게 얇기도 하고 엄청 부드러워서 잘 그려지고 전 좋더라고요. 얇게 그릴 때는 이 아이라이너를 꼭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요즘. 얇게 빼 그려줍니다. 이제 마스카라 한번 해줘볼게요. 눈화장이 오늘 그렇게 막 많이 센 편은 아니라서 속눈썹을 좀 길게 해주고 싶네요. 마스카라는 요 클리오의 킬래쉬 슈퍼프루프 마스카라 3호 매끈 볼륨을 사용해주겠습니다. 이게 요번에 나온 건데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볼륨인데 조금 더 깔끔하고 길게 올라가는 그런 느낌의 마스카라예요. 그러고 보니까 오늘 클리오가 많이 나오는데 클리오 광고 아니에요. <laughs> 얼마 전에 클리오에서 아주 크게 쇼핑을 했습니다. 신상품이랑 뭐 등등등등 해서 좀 크게 쇼핑을 했어요. 볼륨도 볼륨인데 길이감도 엄청 길어요. 이게 1+1 해가지고 두 개 오더라고요. 제가 하나 쓰고 하나는 저희 엄마 드렸습니다. 진짜 차이 엄청나지 않아요? 아이고, 이렇게 말을 하면서 하면 안 돼. 이래서 마스카라 할 땐 조용히 해야 돼요, 진짜. 마스카라 할 때 꼭 시끄러우면 이렇게 삑사리가 나더라고요. 이 정도 볼륨감이 있습니다. 길이감도 괜찮고 저는 잘 맞더라고요. 이렇게 해주면 눈화장은 끝났고요. 이제 치크랑 하이라이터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치크는 아리따움의 치크 블러셔 4호 블루밍 핑크 컬러 한번 사용해줘 보겠습니다. 컬러가 너무 예뻐요. 이 아리따움 블러셔가 이번에 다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데이지크의 가운데 컬러보다 조금 더 흰기가 많이 도는데 톤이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거 사면서 받은 브러쉬로 되게 발그레한 볼이 연출되지 않아요? 발색 자체가 되게 몽글몽글하게 예쁘게 돼요. 이 정도.
레어카인드의 미니 앨범 투구 하이라이터. 이 중에서 저는 오늘 좀 어울리는 핑크 컬러를 한번 사용해줘 볼게요. 구매할 때 받은 브러쉬를 한번 사용해줘 보겠습니다. 가장 튀어나온 이 부분. 펄감이 그렇게 강하지 않고 되게 쉬머하게 올라오는 그런 느낌의 하이라이터예요. 해가 막 가다 오다 가다 오다 난리네요. 아, 또 해가 뜨네요. 아, 정말. 좀 한 가지만 해주겠니? 아, 진짜. 은은하게 비춰지는 그런 하이라이터도 연출이 됩니다. 이것 좀 빼줄게요. 너무 오래 하고 있었나 봐요. 이제 막 머리가 간지러워요. 이 상태에서 이제 조금만 더 고데기를 해주면 되기는 하는데 입술 바르고 가서 조금 더 손 봐올게요. 립은 제가 오늘 찜 찍어왔어요. 보이시죠? 이거는 꼴레트 틴트 4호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니스프리 비비드 코튼 스틱 9호 플럼 바이브 컬러, 레어카인드 오버 스머지 립 틴트 휘그티 로즈 컬러입니다. 눈화장이나 이런 부분들이 다 좀 편안한 느낌이라서 저는 워낙 입술이 좀 포인트가 확 들어가는 걸 좋아하니까 네, 이 컬러 한번 발라줘 볼게요. 리뷰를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색깔이 하나같이 다 이뻐가지고 제 리뷰하면서도 진짜 막 소리를 막 깨깨깨 지르면서 했었거든요. 그래서 10가지 컬러 중에서 제가 너무 좋아하기도 하고 오늘 메이크업이랑 잘 어울릴 것 같은 9호의 플럼 바이브 컬러를 한번 발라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바르는 순간 바로 진짜 부드럽게 melting이 돼요. 스머지도 이렇게 잘 되는데 밀착도 바로 되기 때문에 약간 겉보속촉 타입의 틴트 스틱입니다. 매트한 립 제품 잘 못 발라요 하시는 분들도 큰 거부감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쿨 톤 분들은 아마 9호, 10호가 가장 눈에 잘 들어오셨을 것 같은데 저는 9호가 조금 더 마음에 들었었어요. 가운데만 한 번 더 발라줄게요. 완전 확 살지 않아요? 아까 조금 밋밋하다 싶었는데 립 컬러 딱 들어가니까 바로 얼굴이 좀 사는 것 같죠? 사실 가을 컬러는 웜 톤 컬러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쿨 톤 분들이 조금은 서운해하실 수도 있는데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9호와 10호는 쿨 톤 분들을 위한 컬러예요. 약간 쿨 톤을 위한 가을 컬러 느낌? 이니스프리가 되게 쿨 톤을 예쁘게 잘 뽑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쿨 톤 컬러를 많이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냥 뭔가 좀 장미 느낌이 나는? 쿨한 장미의 느낌이 나는 그런 색조템이었던 것 같아요. 그쵸? 그럼 오늘 영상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엔딩 컷 보여드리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우리 얼른 더 예뻐져요. 안녕!